안녕하세요. 택배가 몇 개 있어서 택배? 택배? 음, 네, 몇 개 있어서 같이 여러분들이랑 뜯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언박싱. 언박싱은 처음 찍는 것 같아요. 그쵸? 어, 사실은 제가 며칠 전에 택배가 왔었는데 그거를 다 뜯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랑 같이 뜯어보려고 했는데 이미 다 뜯어버려가지고 예쁘죠? 이거는 며칠 전에 이니스프리에서 보내주신 potpourri 드라이 플라워예요. 진짜 예쁘죠? 이거 말고 이런 것도 있어요. 초록색. 이렇게 두 개를 예쁘게 병에 담아서 보내주셨고요. 이렇게 candle도 있어요. 두 개 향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candle이랑 드라이 플라워 이런 거. 오, 이거 그 냄새나요. 저 중학생 때 진짜 유행했었는데 클린앤클리어 그 미백되는 하얗게 되는 그거 크림 있었는데 로션 딱 그 냄새 나네요. 그리고 얘는 이건 굉장히 진한 향수 중에 이런 향이 나는 게 있는데 돌체앤가바나였나? 이런 냄새가 나는 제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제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해봅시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여기 얘를 열어볼게요. 이건 올리브영에서 보내주신 건데 퍼프예요, 퍼프. 퍼프인데 이렇게 컵에다가 약간 그 텀블러 느낌으로 이렇게 담아서 보내주셨네요. 이렇게 퍼프가 다 들어있어요. 근데 다 다른 퍼프네요. 얘는 메이크업 조각 퍼프 이렇게 생긴 거고요. 물결 하우스라고 이렇게 생겼는데 단면에 물결 무늬처럼 커팅돼 있어요. 분첩, 그러니까 뭔가 옛날에 엄마가 많이 쓰는 그 화장품 브러쉬도 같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두 개인데 이거는 와이드 파운데이션 브러쉬고 얘는 contouring 브러쉬네요. 한번 뜯어볼게요. 음. 오, 올리브영에 이런 퀄리티의 브러쉬가 이런 파운데이션 브러쉬인데 괜찮은데요? 이거 제가 나중에 메이크업 영상에서 한번 쓰고 그때 같이 후기 말씀드릴게요. 모가 굉장히 짧고 엄청 탄탄해요. 모공 브러쉬처럼 그런 느낌이네요. 얘는 contouring 브러쉬. 옆면을 보시면은 사선으로 살짝 커팅이 돼 있네요. 모도 생각보다 엄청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는 이 박스를 한번 열어봅시다. 뭐가 되게 무겁거든요. 메이크프렘에서 보내주셨네요. 스칸디나비아 실용주의 코스메틱. 음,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세이프미 릴리프 그린 클렌징 워터예요. 저자극 클렌징 워터라고 적혀있네요. 보틀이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요. 그쵸? 이렇게 여기가 단면 잘려있는 이건 뭐지? 시카프로 리바이탈라이징 크림 스페셜 세트. 주름 개선이랑 미백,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네요. 이렇게 기능성 제품 두 개 같이 있고 뭔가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세트로. 세이프미 라인이네요. 아까 클렌징 워터랑 똑같은 거. 릴리프 모이스처 미스트. 이렇게 생긴 미스트네요. 착한 보습 진정 미스트. 분사력 한번 볼까요? 보이세요? 한약재 같은 냄새 나기도 하고 근데 진짜 엄청 부드럽게 분사돼요. 그 방울방울 얼굴에 떨어지는 느낌이 없고 바로 메마르는 느낌도 안 들고 제가 처음으로 잘 쓰게 되는 미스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거는 약산성 클렌징 폼 블루레이 선 플루이드. 약간 선크림인데 로션, 선 로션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오! 굉장히 묽네요. 이런 제품이에요. 처음에 백탁이 살짝 있는 것 같다가 없어지네요. 엄청 촉촉하고 부드럽게 잘 발려요. 음. 또 선크림을 갈아타려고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써봐야겠어요. 모이스처 크림, 수분크림이네요. 이렇게 스파츌라 들어있고 오, 여기 오픈 데이트, 화장품 개봉일 적는 그것도 있고 음, 이렇게 어, 무슨 냄새지? 약간 미세하게 고무 냄새 나는 것 같긴 한데 엄청 촉촉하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제품 선물. 그리고 짜잔! 맥에서 선물을 보내주셨네요. 에바님이라고 적혀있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두근. 음. 이렇게 뭔가가 하나 들어있고 음! 대박. 레드의 정석 투, 레드의 정석 원 아시죠, 여러분들? 일단은 얘가 뭔지 한번 먼저 열어볼게요. 아, 거울인 것 같네요. 맥. 두 번째로 얘를 한번 열어봅시다. 짜잔! 이천십칠 년 레드의 정석 투에선 숨겨져 있던 다양한 텍스처와 컬러톤의 레드 립스틱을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남 뒤에는 이렇게 립스틱이랑 립텐시티, 레트로 매트 리퀴드 립 컬러 이렇게 레드 컬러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들어있는 컬러가 어떤 건지 나와있고 짜잔! 레드는 사랑이죠, 여러분. 일단은 이 컬러 먼저 볼게요. 브레이브 레드. 요렇게 요런 컬러네요. 손목에 한번 간단하게 그어보겠습니다. 요런 레드 컬러. 약간 핑크기도 들어가고 살짝 옐로우기도 들어간 그런 레드고요. 얘는 레드 락이라는 컬러예요. 아까 위에 발랐던 것보다 조금 더 매트한 제형 같고요. 이렇게 살짝 더 맑은 레드네요. 그리고 레이디버그 이런 느낌. 얘는 발림성이 아까 첫 번째 발랐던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요. 이렇게 토마토 같은 레드 컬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컬러는 오! 디바! 제가 가지고 있는 컬러네요. 그때 이거 그 가을 warm Get Ready에서 발랐던 그 컬러 같아요. 그쵸? 이렇게 굉장히 딥한 버건디. 얘가 두 개가 조금 발림성이 비슷하고 이렇게 두 개 발림성 비슷해요. 레트로 매트 리퀴드 먼저 Dance With Me 발라볼게요. 이렇게 두 개 색깔 비교하면 확연히 차이가 보이시죠? 굉장히 딥한 퍼플기 살짝 들어간 크랜베리 컬러고요. Feel So Grand는 블루빛 살짝 도는 레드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텐시티 두 개 또 한번 발색 보여드릴게요. Fire Roasted. 얘는 벽돌빛 레드라고 써져 있네요. 이게 아마 이번 가을에 새로 출시된 컬러인 것 같은데 이렇게 굉장히 브라운 톤이 많이 들어간 딥한 벽돌빛 레드고요. 어, 색깔 진짜 예쁘다. 완전 이거 제 취향인데요. 이거 완전. 그리고 얘는 멀링 스파이시스. 이건 이렇게 완전 이런 cool tone red? 핑크빛이랑 블루빛이 같이 섞여있는 그런 레드예요. 다 똑같은 레드지만 같은 컬러가 하나도 없는 거 보이시나요? 역시 하늘 아래 같은 색조는 없는 게 맞아. 이렇게 맥에서 보내주신 레드 정석 이도 팔목 발색을 다 해봤어요. 근데 색깔 하나같이 다 너무 예쁘다, 그쵸? 이렇게 제품들 다 뜯어보고 발색해보고 했는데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다음에 또 택배가 오면은 같이 뜯어보는 영상을 찍을까 말까요? <laughs> 살짝 요거 노잼 스멜이긴 한데 그래도 빠르게 편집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